제가 이거 파란색 하려고 계속 하다가 시간이 너무 걸리는 거예요. 이게 볼 때는 그냥 한 번에 딱 하는 걸로 보이지만 진짜 몇 번을 하는 겁니다. 이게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옛날 걸로 해야 되겠다 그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에서 배우 생활을 하고 있는 진구친구입니다. 오늘은 33일차, 회복기 3일차입니다. 살짝 지금 허물이 여기 있죠? 보이세요? 살짝 안 띄었어요. 요렇게 하면 밀립니다. 여기도 거칠거칠한 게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얘도 살짝 있어요. 거의 없어졌죠? 보이세요? 거의 없어졌죠? 얘도 거의 희미해졌죠? 이제야 알았습니다. 확실히 알았어요, 이제야. 일단 이거 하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알게 됐다는 거예요. 뭐냐면 아마 모든 분들이 다 그러실 거예요. 처음에 이걸 하실 때 이 세럼을 굉장히 얕보고 듬뿍듬뿍 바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3일차 되면 엄청 용감해져요. 그래서 더 바르고 더 바르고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대부분 그러시겠죠. 어느 분들은 일주일을 발랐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하루에 5번, 6번씩 발랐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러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저는 딱 여기서 얘기한 max 2번, 하루에 2번. 첫날, 둘째 날만 저녁에 바르고 나머지는 다 2번씩 발랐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전 따가웠거든요. 첫날부터. 따갑다는 건 자극이 빨리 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둘 중에 하나겠죠. 제 피부가 예민하다든지 세럼을 많이 발라서 그렇다든지. 그때 전 많이 바르지 않았거든요. 그때 처음에 면봉으로 했었고 셋째 날, 넷째 날부터 젓가락을 쓰기 시작했는데 어떤 거냐면 검붉은색이나 보랏빛이 나면 멈춰라. 자극을 받은 거니까. 심하게 따갑거든 멈춰라. 자극을 받은 거니까. 근데 이게 심한 정도가 어느 정도까지냐는 거죠. 이 심한 따가움이 어느 정도까지인 거야? 제 영상 예전에 이렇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따갑습니다. 이럴 적 많아요. 그게 참을만한 따가움이었어요. 참을만한 따가움. 그 다음에 어김없이 딱지가 생겼죠. 검붉은색이 진한 검붉은색, 보랏빛 나는 검붉은색. 검붉은색이 어느 정도냐는 거죠. 제가 봤을 땐 다 비슷비슷했는데, 그리고 그 색깔을 보고 좋아했습니다. 이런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알았어요. 색깔이 진해지는 건 맞습니다. serum을 바르면. 그리고 피부층을 뚫어야 되니까 위에 표피에 자극을 줘서 얘를 긁어내는, 녹이는 것들이 어느 정도 익숙해져야 밑에 있는 피부에 자극이 가니까 색깔이 변하겠죠. 저는 오늘도 저녁에만 발라요. 낮엔 안 발랐습니다. 하루에 두 번 바르는 것도 많이 바르는 거였어요. 그렇게 따지면. 얇게 얇게 피부를 봐가면서 발랐어야 되는데 무조건 두 번씩 바른 거예요. 색깔이 이 색깔로 변화했으니까 이제 아, 이게 떨어지면은 속살이 있겠구나. 그러면 안 되는 거였어요. 자, 지금 색이 거의 다 지금 옅어졌죠. 한 번밖에 안 발랐습니다. 얘는 거의 다 없어졌죠? 그래도 바를 거예요, 오늘. 완전히 거친 이게 느껴지거든요. 거친 감이 있거나 피부가 아직 붉은 게 있거나 그러면 계속 발라주는 겁니다. 그래서 힐링과 박피를 동시에 해주는 거예요. 아주 얇게 살짝만. 거의 표시도 안 납니다, 이제. 여기도 살짝만. 그래서 그게 원인일 수도 있어요. 하루에 이틀을 하니까, 하루에 두 번을 하니까 얘가 쉴 틈이 없는 거죠. 밤에 발라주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수분크림하고 타마누 오일만 바르거든요. 하루 종일 힐링 됐다가 자기 전에 또 바르는 겁니다. 이렇게. 잘 때 또 이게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max가 하루에 두 번인 거니까 피부에 맞게 늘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빨리 해야 되겠다, 빨리 효과 봐야 되겠다 해서 하루에 두 번씩 무조건 제가 한 달 동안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게 능사가 아니었던 겁니다. 그리고 젓가락 30일 이용자로서 붓이 날 것 같아요, 젓가락보다. 되게 얇은 붓 있다고 하시던데 얘는 흡수가 안 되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잘 펴지지가 않습니다. 아시겠지만 면봉은 너무 흡수가 빨라가지고 아깝고 이거를 30일 만에 터득하다니. 많은 분들이 헷갈려서 막 갈팡질팡 하시잖아요. 30일 뒤에 제 모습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똑같은데 다른 거는 아침에 안 바른 거밖에 없어요. 여기 없어졌죠, 다 완전히 이제. 얘도 이제 이거 떨어지면 없을 겁니다. 얘도 살짝 굳음살이 박혔어요, 이제. 얘도 아직 빨간색이 있으니까 얘랑 얘를 그 붉은기 다 사라졌죠. 조금씩 희소식이 보이는군요. 그러니까 중간에 그 오일 안 쉬었으면은, 아니 쉰 것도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뭔가 생각할 시간이 여기 이제 진짜 다 없어졌습니다. 어저께 며칠 전까지만 해도 빨갰잖아요. 이 밑에 부분은 그때 이 뭐가 나가지고 그랬던 건데, 그리고 거기서 얘기해 주는 게 세럼을 쓸 때는 이 진해지는 이 과정이 늘 항상 반복된대요.
현타가 오셨을 때는 확 <laughs> 그거를 이기지 못하실 것 같으면은 한 발짝 뒤로 딱 가셔서 심호흡을 하시고. 다 했습니다. 벌써 다 했어요. 이만큼 남았네. 저 옛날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늘 항상 남았습니다. 이렇게 늘 남았어요. 그러니까 많이 쓴 게 아니었어요. 저도 많이 쓴 게 아닙니다. 피부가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피부는 한 번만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바로 첫날부터 따가웠으니까. 다 됐어요. 더 하고 싶지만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안 할래요. 다 마를 때까지. 댓글을 좀 보겠습니다. 은우백님께서 전 2주째인데 어제 마지막 딱지 다 떨어지고 지금은 아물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 신기하게 착색된 것이 떨어지고 새살이 올라왔어요. 처음에는 얇은 막이 한번 떨어지고 그때까지는 착색은 그대로였는데 그곳에 다시 세럼을 발랐더니 딱지가 안 잡고 그 딱지가 떨어지면서 착색이 사라졌어요. 잘 아물었으면 합니다. 기대되네요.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요. 어쨌든 진구씨 덕분에 도전했는데 결과가 좋아. 축하합니다. 효과를 보셨군요. 2주인데. 야. 부지엘님께서 구독자 6,000명 되신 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에 진짜 진짜 이게 훅 갔네요. 원래 말을 잘 못해요. 그리고 엄청 과묵하고 그래서 재미가 없으실 텐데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금사과님이 깨끗하게 진행되고 피부도 금방 회복되겠어요. 전 40일차 색소 침착으로 엄청 현타 중. 답은 시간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현타 때문에 참 힘들어하세요 지금. 떼끼 캠핑티비님 안녕하세요. 진구님 영상과 다른 내용인데 괜찮으신가요? 안전하신가요? 뉴욕 뉴스 보면은 여기 지금 오늘도 6시부터 통금이거든요. 내일 새벽 6시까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네, 상점이 다 털리고 불을 지르고 큰일이에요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저는 안 나가니까 집에 있거든요 계속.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걱정해 주셔서. 컨트리 바우와우님, 컨트리 바우와우님 캠핑 하시는 분이거든요. 오랜만이네요. 네. 구독자 6,000명 축하합니다. 10,000명, 10만 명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캠핑 혼자 찍으시는데 밀리터리 한편에 진짜 다큐 보는 느낌이에요. 진짜 진짜 잘 찍으시고, 멋있습니다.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 진짜 멋있어요. 현지인 안도레스님이 저는 아침 저녁 면봉으로 바르는데 4일째 무반응이라 해야 하나? 피부결은 부들부들거리고 좋아진 느낌입니다. 바르는 횟수를 늘려야 하는지. 하하하하하. 현타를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4일째시면 이제 슬슬 7일차 정도, 8일차 정도 오실 거거든요. 늦게 오시는 분들은 10일이 넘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현타를 잘 준비하시길 바라요. 우비와 함께님 구독자 6,000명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순아님 구독자 6,000명 되신 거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저는 아주 얇게 얼굴 전체 도포하고 있는데 살짝 따갑고 각질 일어나는 거 말고는 별다른 게 없네요. 사람마다 다 다른가 봐요. 피부마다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안단테님이 누구야? 싫어요 누른 사람. 가족 같은 분위기 깨지 말고 조용히 나가주시길. 어느 분이 그 댓글 중에 1등인 줄 알았는데 싫어요 누르신 분이 1등이다 여기서 <laughs> 댓글 하셨어요. 저도 실수로 이렇게 보다가 나중에 보면 제가 실수로 싫어요 누른 적도 여러 번 있어요. 아마 실수로 싫어요 누르실 수도 있어요. 진짜 싫어요. 아, 우리 어드마이어 마이스킨의 영원한 멘토 미팩TV님, 진구님 6,000 구독자 축하합니다. 승승장구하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큰 위안이 돼요. GR걸리, GR걸리? GR걸리? 그루걸리? 아무튼 안녕하세요. 전 미시건입니다. 괜찮으시죠? 안부. 저도 4월 말부터 시작했어요. 지금은 여러 차례 발라서 다시 처음 갈색 딱지처럼 얼굴이 현타 오셨군요. 어차피 집에만 있어야 하니까라는 생각에 제 얼굴에 실험을 했나 봐요. <laughs> 잘 되기를 바라며 나름 마음을 다스리며 소신 있는 대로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제 영상 보고서 동지애 느끼신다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빨리 발라야겠다. 금방 마릅니다. 아, 제가 이름이 진구친구잖아요. 그래서 바르면서 여러분들께 예전 했던 노래 하나 들려드릴게요.
잘 부르지는 못하지만
You've got a friend in me. You've got a friend in me. When the road looks rough ahead and you're miles and miles from your nice warm bed, you just remember what your old pals say. But you've got a friend in me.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You've got a friend in me. You've got a friend in me. You've got a friend in me. You've got troubles, I've got 'em too. There isn't anything I wouldn't do for you. We stick together, can see it through, 'cause you've got a friend in me. You've got a friend in me. Some of the folks might be a little bit smarter than I am, bigger and stronger too. But none of them will ever love you the way I do. It's just you and me, girl. And as the years go by, our friendship will never die. You're gonna see our destiny. You've got a friend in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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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목주름 개선을 하겠습니다. 정말 확실히 좋아요. 진짜 피부가 진짜 쫀쫀해졌어요. 쫀쫀해졌어. 3개월 뒤에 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없어지나. 제가 저희 엄마를 위해서 쓴 자작곡이 있거든요. 그걸 제가 다음에 들려드릴게요.
이거 다 마른 다음에 수분크림을 발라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32일차 힐링, 아니 33일차 힐링 했고요. 내일 34일차 때 뵙겠습니다. 결과가 조금씩 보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많이 좋아졌죠? 이 붉은 거 없어졌잖아요. <laughs> 내일 34일차 때 뵙겠습니다.